하이랜디 마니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지난 모루인형 만들기에 이어서 이 모루 철사를 활용해서 또 새로운 만들기 키트를 저희가 발견해서 튜토리얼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요즘 또 졸업식, 입학식 시즌이잖아요. 직접 꽃다발을 만들어서 선물하면 특별한 추억이 될 것 같은데요. 이번 영상은 특히 여러가지 꽃이 들어간 저의 최애 꽃다발인 양귀비 튤립 꽃다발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만들어 볼까요? 자, 그럼 준비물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루다발, 꽃대 철사심, 꽃술, 주름 테이프, 테이프, 리본, 글루건 심, 카드와 꽃다발 포장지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보유 중인 가위 정도 추가로 준비해 주시고요. 만약에 이 글루건이 있으시면은 이 글루건 심을 글루건에 넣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글루건이 없으면은 이 라이터를 사용해가지고 글루건 심을 녹여가지고 사용을 할 건데요. 좀 번거롭기도 하고 위험하기도 하니까 가능하면은 글루건을 사용해 주시는 편을 추천드립니다. 이 양귀비 튤립 꽃다발 키트에는 양귀비랑 튤립이랑 데이지랑 이렇게 세 가지의 꽃을 만들어 보게 되는데요. 제일 기본적인 튤립 만드는 것 보여드리고 데이지, 양귀비 순으로 꽃을 먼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튤립의 이 큰 꽃잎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튤립 색깔의 모루를 두 개 가지고 와주세요. 여기서 모루를 꽈서 연결해줍니다. 그리고 모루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자를 가지고 와서 모루에 오 센티미터 정도가 되게 잡아주세요. 이게 꽃잎의 크기가 일정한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오 센티미터 잘 잡아주세요. 그리고 오 센티미터 잡은 곳에서 모루를 두 번 꽈줍니다. 그리고 모루를 밑으로 다시 이렇게 내려서 꽃잎을 점점 두껍게 만들어 나갈게요. 한쪽의 모루를 이 가운데 부분에 구멍에 넣어주신 다음 다시 모루를 두 번 꽈줍니다. 꽃잎이 벌써 되어가고 있죠? 이 상태에서 또 내려줍니다. 모루를 또 이렇게 내려주고 모루 한쪽을 가운데 구멍에 넣어서, 근데 여기서 여러분 이런 식으로 각이 안 잡혀있는 상태에서 꼬아버리면 안 되고요. 이 끝부분까지 잘 꽃잎이 가도록 이 모루를 끝까지 이렇게 잘 잡아준 다음에 여기서 아예 끝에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윗부분이 모양이 끝까지 잘 잡히도록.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꽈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꽃잎을 내려가 줍니다. 이 밑에 또 가운데에 넣고 모양 잡아주고 모루를 잘 꽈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첫 번째 꽃잎이 완성이에요. 평평하게 완성시키지 말고 살짝 이렇게 곡선을 만들어줘서 진짜 리얼한 꽃잎처럼 모양을 이렇게 둥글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큰 꽃잎 세 개 동일한 크기로 만들어주세요. 다음은 튤립 안에 작은 꽃잎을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와 같은 색상의 모루를 하나 가지고 와서 반으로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번엔 자에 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까지만 잡아주고 두 번 꽈줄게요. 밑으로 내리고 가운데에 모루 철사 넣고 접어서 모양 만들고 꼬아주고, 그리고 위로 접고 가운데에 철사를 넣어주고 접고 꼬아주고, 그리고 또 둥글게 모양을 잘 잡아줍니다. 작은 꽃잎도 이렇게 세 개 만들어줍니다. 그럼 이렇게 큰 꽃잎 세 개, 작은 꽃잎 세 개 이렇게 만들어졌을 거예요. 자, 이제 이 튤립의 잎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녹색 모루를 두 줄 꺼내옵니다. 그래서 반을 접어주세요. 모루 가운데 다른 모루를 끼워서 엇갈리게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쪽을 핀 다음에 이 엇갈린 부분을 이렇게 한 바퀴 내려서 이렇게 잘 꼬아줍니다. 그리고 다른 잎도 잘 내려서 곧은 잎을 잘 다듬어 주세요. 굉장히 뽀송뽀송한 잎이죠? 자, 여기에도 자를 가지고 와서 십이 센티미터 길이로 제일 그나마 긴 모루를 사용해서 한 바퀴 이렇게 돌려줍니다. 모양은 잘 잡아주시고, 그리고 다른 모루 한쪽이랑 얘를 꼬아주세요. 꼬지 않은 모루 꼬다리 두 개는 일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잘라주고 이 꼬은 거랑 한 번에 꼬아서 정리해줍니다. 그리고 잎도 모루 철사를 모양을 다 잡아서 긴 모양이 되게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잎은 두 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튤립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꽃대 철사를 가지고 와줍니다. 여기에 이렇게 작은 꽃잎부터 이런 식으로 모아 붙여서 작은 꽃봉오리를 이렇게 만들어 줄 건데요. 이거를 글루건으로 고정을 해야 돼요. 만약에 글루건이 없으신 분들은 이 라이터를 사용해서 이 글루건 심에 끝을 살짝 녹인 다음에 이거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렇게 철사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글루건이 있기 때문에 나머지는 글루건을 사용할 건데 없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작업해주시면 되세요. 나머지 꽃대도 이렇게 꽃잎 끝부분에 한 다음 옆에 높이 잘 맞춰서 붙여줍니다. 조금 더 꽃동오리답게 모양 좀만 잡아줄게요. 그리고 이제 큰 꽃잎들을 이렇게 벌어지는 부분이 똑같이 보이게 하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엇갈려가지고 포개주시는 게 예쁘게 될 거예요. 똑같이 잎부분에 글루건 심을 묻히고 포개어줍니다. 묻히고 포개고 마지막으로 포개어주고 다 잘 붙었으면 잎 모양만 잘 조정해가지고 튤립 모양을 다듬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 주름 테이프를 가지고 와줍니다. 특징이 이 자체로서는 접착력이 없어 보이지만 이걸 살짝 당겨가지고 이거를 서로 붙였을 때 어느 정도 고정이 되거든요. 그리고 진짜 줄줄 감았을 때 줄기처럼 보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거를 끝부분부터 살짝 당겨주는 느낌으로 돌돌돌돌 감아주세요. 조금 두꺼운 부분은 저는 좀 여러 번 감아주는 편이에요. 튼튼하게. 이 꽃대 심 부분은 얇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둘둘둘둘 쉽게 내릴 수 있어요. 이파리를 고정해줄 때가 되었는데요. 줄기 부분에 글루건을 묻혀주시고 위치 고정을 먼저 해줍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해줄게요. 그 다음에 주름 테이프를 이어서 감아줍니다. 주름 테이프를 잘라주시고 테이프를 붙여주시거나 아니면 끝에 글루건을 살짝 묻혀서 고정해주시면 됩니다. 잎 모양이나 꽃 모양 최종적으로 잘 잡아주시면 튤립 한 송이 완성입니다. 튤립을 더 예쁘게 만들어주는 팁! 집에 쓰다 남은 섀도우나 치크 같은 파우더형 색조 남는 화장품이 있으시면 살짝 브러쉬에 발라서 볼터치 하듯이 살살 끝부분에 그라데이션을 한번 넣어보세요. 제가 지금 warm tone cheek뿐이라서 지금 이 색깔로 하고 있는데 이것도 괜찮죠? 요거는 필수는 아니지만 이렇게 진행하면은 그라데이션으로 좀 더 리얼하고 예쁜 튤립이 완성됩니다. 이렇게 튤립 세 송이를 똑같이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다음은 데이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펜이랑 하얀색 모루 하나를 가지고 와주세요. 저는 F 펜슬을 쓸 건데 너무 두껍지 않으면은 아무 펜이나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펜대에 한 이 정도 길이 남겨놓고 이렇게 돌돌 총 여섯 번 감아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꽃잎의 수가 될 거예요. 여섯 개의 꽃잎이 됐으면은 이렇게 가운데에 모루 와이어를 돌돌돌돌 묶어서 꼬아줍니다. 그리고 빼주시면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죠? 그리고 하얀색 모루를 하나 더 가지고 와줍니다. 얘를 반으로 접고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서 가위로 잘라주세요. 그럼 이렇게 짧게 네 개가 되겠죠? 이 중 하나를 이 구멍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밑으로 이렇게 내려서 요 꼬아진 데랑 한 번에 같이 꼬아줄게요. 얘가 풀리지 않게 고정하는 역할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여섯 개의 스프링을 하나씩 꽃잎을 떼서 둥그런 원으로 만들어준 다음 꽃잎을 하나씩 이렇게 비틀어서 동그랗게 앞이 보이게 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사이에 지금 구멍이 보이잖아요. 이걸 안 보이게 살짝 꽃잎들을 눌러서 모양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뒤에 끝부분은 구십 도로 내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꽃 모양을 잡아주면 데이지 꽃잎 완성입니다. 이제 꽃술을 만들어 볼게요. 노란색 모루를 가지고 와줍니다. 이 노란색 모루는 반으로 접어서 잘라줄게요. 그리고 이 끝부분부터 돌돌돌돌 말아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됐으면은 이 모루를 모루 사이에 틈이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밀어 넣어주세요. 그리고 아까 꽃잎에 했듯이 얘를 이렇게 접어가지고 최대한 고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꽃술이 완성이 되죠. 이 상태에서 이 꽃잎 가운데에 모루를 꽂아줍니다. 요렇게요. 그 다음에 이 꽃술을 밑에 있는 줄기에 돌돌돌돌 감아서 준비해줍니다. 짠! 그런 귀여운 데이지 완성이에요. 완전 귀엽죠? 자, 그리고 여기에 다시 주름 테이프를 가지고 와줍니다. 이 주름 테이프를 모루 남은 철사 부분에 꼼꼼히 감아서 데이지 꽃처럼 만들어줄게요. 꽃줄기를 감아주고 잘라줍니다. 똑같이 데이지 여섯 송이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를 이제 다시 꽃대에 이런 식으로 서로 엮어줄 건데요. 꽃대 맨 꼭대기에 이렇게 위치 잡아주시고 테이프로 돌돌돌돌 감아줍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철사 부분을 남겨주시는 편이 꽃 모양을 나중에 잡을 수 있어서 좋아요. 그리고 바로 이어서 옆에도 이렇게 줄기에서 꽃이 이렇게 튀어나온 것처럼 고정해줍니다. 조금 내려갔으면은 밑에 또 이렇게 자리 잡아서 다시 돌려주고, 다시 또 한 송이 자리 잡고 돌려주고, 자연스럽게 불규칙적이게 꽃들을 계속 감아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볼까요? 잘라주고 끝 테이프는 글루건이나 또 테이프로 고정해주세요. 들꽃줄기 완성! 똑같이 이렇게 두 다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엔 이제 양귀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홍색 모루를 세 가닥 가지고 와주세요. 우선 두 가닥을 반으로 접어주신 다음에 잘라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짧은 거 네 개가 완성되죠? 이 큰 거를 얘도 한번 접어서 가운데를 표시를 해줍니다. 이 가운데 부분에 이 짧은 줄을 이렇게 또 반을 접어서 걸쳐볼게요. 이게 지금 걸쳐져 있죠? 여기서 한 바퀴를 더 돌려가지고 얘를 꽈서 이렇게 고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양옆에 하나씩 더 만들어줄 거예요. 똑같이 옆에서 꽈서 옆에 이렇게 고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옆에 또 하나 더 똑같이 꽈서 달아줍니다. 그리고 옆을 이렇게 내려주시면은 이렇게 일자 평평한 꽃잎 완성이죠. 자, 이제 자를 다시 가지고 와서 오 센티미터 길이로 꽃잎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표시를 잡은 다음에 긴 모루 중에 하나를 이렇게 동여맨 다음에 이 밑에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들까지 얘로 한 번에 깔끔하게 둘둘둘둘 말아주세요. 모루 철사가 튀어나온 부분이 없도록 잘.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뭔가 회초리 같은 빗자루가 됐죠? 이거를 이렇게 반 정도 누른 다음에 끝부분에 엄지손가락을 사용해가지고 곡선을 줘서 꽃잎 모양을 만들어줄 겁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꽃잎을 다섯 장 만들어줍니다. 한 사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이 꽃잎 끝부분을 다듬어 줄게요. 이렇게 잘 되었죠? 요구르트 같은 색깔로 꽃술을 만들어줄게요. 이 모루를 한쪽 끝에 돌돌돌돌 말아줍니다. 그리고 끝부분에 안쪽에 이렇게 넣어서 한번 살짝 이렇게 고정해주세요. 그리고 양귀비는 특별히 꽃 수술용 부자재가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가닥수는 딱 정해진 건 없는데 저는 지금 열한 가닥 사용해볼게요. 자, 이제 꽃대에 꽃을 연결해주겠습니다. 아까 자르고 남은 모루 있죠? 이거를 끝부분을 얘를 이렇게 감아줄게요. 이렇게 철사 끝부분이 잘 보이지 않게 감아줍니다. 이 꽃잎 부분에 아래쪽에 이렇게 묻혀주고 꽃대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옆에 요 꽃잎에 시작하는 부분 정도만 닿게 이렇게 이어서 붙여주세요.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꽃잎. 엄청 활짝 핀 양귀비 꽃으로 보이게 잘 붙여줍니다. 벚꽃같이 보이기도 하네요. 이렇게 수술들을 한 곳에 길이에 맞춰서 모은 다음에 하나만 빼가지고 가운데를 묶어줍니다. 꽃술 가운데를 묶어줄게요. 잘 묶어주셨으면 이제 요거를 최대한 원처럼 보이게 잘 펴준 다음 이 꽃 가운데다가 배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요 큰 꽃 수술에 뒷부분에 글루건을 잘 발라주고 이거를 이렇게 덮어서 가운데에 잘 배치해줍니다. 글루건이 완전 마르기 전에 수술들 위치 한 번 더 예쁘게 잡아주세요. 밑에 주름 테이프를 감아야겠죠? 주름 테이프를 또 당겨서 쭉쭉쭉쭉 감아줍니다. 끝을 또 이제 잘라주고 테이프 마감 처리. 짜란! 이렇게 큰 양귀비꽃을 두 송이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다음은 퓨전 화이트 잎줄기 이파리 식물 장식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록색 모루와 하얀색 모루를 하나씩 가지고 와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반으로 접어줍니다. 끝부분을 잘라주세요. 하얀색은 잠깐 킵해놓고 이 세 가닥을 반으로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 사이에 하얀색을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리고 이 하얀색을 위에서 한번 이렇게 서로 엇갈려서 이렇게 내려줍니다. 여기 위에 이렇게 한번 꼬아진 거죠. 그래서 겉부분에 하얀색 부분이 나오고 안쪽에는 초록색이 올 수 있도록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세요. 이 상태에서 작은 사이즈의 잎을 먼저 만들 거예요. 사 센티미터 길이로 이 초록색 모루 긴 걸 하나 사용해서 이렇게 동여맨 다음 하얀색이랑 돌돌돌돌 감아주시고 남은 부분도 짧으니까 한 번에 감아줄게요.
얘는 이파리니까 이렇게 바깥쪽으로 모양을 잡아줄게요. 이렇게 작은 이파리 네 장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큰 이파리 만들어 볼게요. 초록색 모루 두 줄이랑 하얀색 모루 한 줄 반으로 접어줍니다. 마찬가지로 하얀색을 초록색들 사이에 끼워주고 엇갈려서 내려줍니다. 이렇게 잎 모양을 매만져주세요. 이번에 긴 잎은 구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잡아준 다음 또 녹색 모루 중 하나로 동여매주고 하얀색 모루랑 꽈준 다음에 남은 얘들은 조금 기니까 반 정도 잘라줄게요. 그리고 나머지도 한 번에 이렇게 꽈서 잎 모양을 완성해줍니다. 퓨전 화이트 너무 예쁘죠? 이렇게 긴 이파리는 세 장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하나로 이제 합쳐줄 건데요. 가운데에 이렇게 나와있는 하얀색 잎 부분을 표현을 해줄게요. 짧은 하얀색 모루를 가지고 와서 이 정도 이렇게 접은 다음에 그냥 냅다 돌려줍니다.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그리고 옆에 똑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하트 모양 만들어서 두 번 또 꽈주세요. 그리고 하나 더 이렇게 모양 만들어서 꽈주세요. 뾰족뾰족하게 입체적으로 모양을 다듬어준 다음에 밑에 이 남은 부분은 꼬아서 마감해주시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이제 또 꽃대를 가지고 와서 남은 초록색 찌꺼기를 사용해서 끝부분을 감아줄게요. 제일 위에 올라가는 풀잎부터 글루건을 묻혀서 붙여줍니다. 다음은 이제 작은 풀잎들을 주변에 이렇게 꽃처럼 이어 붙여주시면 돼요. 마지막 하나까지 붙여서 이렇게 위쪽 완성입니다. 큰 잎들도 글루건을 묻힌 다음 이 정도 높이에 붙을 수 있도록 잘 고정해주세요. 긴 거는 조금 더 멋들어지게 펴줄게요. 자, 이제 풀잎 테이프를 그대로 감아주시면 됩니다. 살짝씩 당겨주면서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좀 당황하실 거예요. 어, 저 지금 이 밑에 내려가야 되는데 어떻게 내려가죠? 그냥 이렇게 여기 사이에 은근슬쩍 이런 식으로 내려가셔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뒷부분도 잘라서 마무리! 그러면 퓨전 화이트 이파리 완성! 자, 이렇게 꽃들이 완성되었으면 예쁘게 꽃을 배치해봅니다. 표지에 있는 배치 보고 따라하시면 좀 편하실 거예요. 테이프로 가운데를 동여매줍니다. 철사 부분은 반으로 접어서 너무 철사가 이렇게 튀어나오지 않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은 꽃은 먼저 완성입니다. 자, 이제 꽃다발 포장지를 감싸주겠습니다. 하얀색 포장종이 두 장이 있는데 한 장만 이렇게 꺼내서 반으로 이렇게 접혀있는 상태예요. 꽃을 배치를 해봅니다. 이 줄기 끝부분에서 한 이 정도 정도 길이만 남도록 종이를 잘라주세요. 접힌 상태에서 감싸질 부분을 한 번 접고 두 번 접어서 만져주세요. 이런 식으로 모아줍니다. 여기 모인 부분을 테이프로 다시 동동 동여매주세요.
다음은 이제 투명 봉투를 가지고 와줍니다. 꽃다발 살짝 감싸준 상태에서 높이 윗부분만 투명 봉투랑 높이를 맞춰주세요. 참고로 여기 있는 C'est la vie라는 불어는 그것이 인생이지 라는 뜻입니다. 약간 입학식이나 졸업식이나 그런 데랑 잘 어울리죠? 가운데도 똑같이 두 번씩 접어가지고 테이프를 감아줍니다. 그리고 투명 봉투는 이렇게 안쪽에 뽕실하게 뜨게 모양도 잘 잡아주세요. 그리고 아랫부분에 이렇게 남은 부분은 같은 길이로 잘라줍니다. 삼 등분 되어 있는 사이즈 종이를 그냥 잘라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두 개 나눠져 있는 걸 또 한 번 더 잘라줍니다. 그 다음에 이 종이를 이렇게 엇갈려서 접어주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접어서 테이프로 감아줄게요. 나머지 다른 쪽 종이도 이렇게 엇갈려서 접어준 다음에 또 하나, 둘, 세 번 예쁘게 접어서 반대편을 똑같이 감싸줍니다. 이렇게 꽃받침까지 완성되었습니다. 리본을 가지고 와주세요. 한번 묶어줍니다. 여기에 이렇게 예쁘게 리본 묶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리본은 짧게 잘라주시면 튤립 양귀비 꽃다발 완성입니다. 카드에 소중한 메시지까지 잘 접어가지고 넣어주면 사랑스러운 양귀비 꽃다발 완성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평생 시들지 않는 예쁜 양귀비 튤립 꽃다발을 만들어 봤습니다. 저와 우리 마니랜드 스토어 스태프들 모두 이 꽃다발을 만들면서 이 모루 꽃 만들기에 완전 푹 빠졌는데요. <laughs> 앞으로 또 종종 귀여운 꽃 만들기 영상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완성샷에 보셨던 것처럼 수선화와 거베라 심플 꽃다발 키트도 같이 출시되었는데요. 제작 시간이 더 짧고 간단해서 더 취향인 쪽으로 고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사람을 위해서 사랑스러운 꽃다발 같이 한번 만들어봐요. 그럼 여러분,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